자, 우리 제일일렉트릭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제일일렉트릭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굉장히 급등을 하면서 흐름이 좋은 상황인데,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굉장히 좀 안타깝지만은 이 이유가 이 LA 산불, 자, LA 산불 테마로 엮이게 되면서 지금 현재 지금까지만 약 200조 정도의 손실로 지금 추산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아직도 불이 안 꺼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이 강풍 예보가 되어져 있고 워낙에 땅덩어리가 넓고 지금 뭐 비도 안 오고 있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게 사람의 힘으로는, 자, 사람의 힘으로는 인위적으로 끌 수 있는 한계를 넘어갔다라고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 비가 오거나 뭐 자연적으로 이제 꺼질 때까지 그럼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자, 워낙에 이 불이라는 것이, 자, 바람 타고 순식간에 번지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시작된 곳이 이제 미국의 부촌이에요, 부촌. 자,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재산 피해와 인프라 피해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 이런 전력 설비, 그 다음에 어떤 전기, 그 다음에 이 변압기, 자, 이런 쪽 테마들이 지금 단기적으로 또 수혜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혜를 보고 있어서 좋기는 합니다만은 기업 입장에서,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좋은 것이지, 자, 당연히 이 LA 산불은 빠르게 꺼져야 되는 것이고 이 인명피라든지 이 재산피해 이런 것들이 최대한 빨리 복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기업의 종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앞으로 우리가 공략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자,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게 공략을 할 기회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앞으로 이 기회는 무궁무진하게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 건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미 들어가 계신 분들 어디에서 내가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각은 오후 3시 24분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동시호가 지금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1.9% 정도 지금 상승을 하고 마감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 전력 설비, 자, 전력 설비 테마 같은 경우에는 2024년에 우리 AI, 자, AI 관련해가지고 같이 엮이면서 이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전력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이 모두 AI로 엮이면서 2024년에 미친 듯이 이런 식으로 급등, 대시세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뒤로 산이 높았기 때문에 이렇게 골이 깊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이제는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을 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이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상승으로 인해서 좀 이렇게 박스권으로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원래 이렇게 딱 갑작스럽게 올라갈 생각은 없었고 그냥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것 같은데 지금 마침 어떤 돌발 호재가 생기면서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면서 가는 흐름이 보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 눈여겨보셔야 될 거는 여기에서 갭이, 자, 갭이 크게 뜨면서 지금 이 위에서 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을 할 때는 이 중장기적인 관점, 그 다음에 단기적인 관점 두 개를 동시에 보셔야 여러분들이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을 제대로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이런 타이밍 잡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종목 선정해 드리는 거, 이런 거는 제가 다 여러분들에게 해 드리지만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이런 분석을 알고 계셔야 이 신뢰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수익 중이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위에 있는 번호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제1이라고, 자, 제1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도와드릴 텐데요. 자, 이거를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항상 차트는 크게 봐야 된다. 자, 크게 봐야 지금 현재 상황이라든지 어떤 흐름, 그 다음에 위치, 자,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은, 자, 크게 이런 식으로 넓혀서 보면은, 자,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여기가 시작점인데 여기가 고가권이죠. 자, 이런 한눈에 그냥 보이잖아. 지금 여기가 고점이고 계속해서 내려온 상황이었고 2024년에 AI 덕을 봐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박스권으로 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다가 여기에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바닥을 잡고 저점을 높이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변곡점이, 자, 이런 변곡점이 지금 발생을 했고, 보시면은 거래 대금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터지고 있다라는 거, 2024년부터 2024년 약간 한 2분기 정도부터 굉장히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여기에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시작한 거다. 아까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이거 대시세 나고 끝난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하나의 큰 매집의 일환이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이 바로 대시세 상승의 어떤 시작점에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단기적으로 그리고 스윙 관점에서는 이런 식으로 저가권 박스권 매매, 자, 박스권 매매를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전고 돌파를 하는 순간 이 위에까지 쭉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이 전력 설비, 자, 전력 설비 테마는 앞으로 이 AI 시장 여기에 무조건 묶여서 가기 때문에 이 재료는 계속해서 가지고 간다라는 거고, 미래의 이 주도 섹터가 된다. 자, 주도 섹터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데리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확실히 저가권에서 착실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공략을 할 수 있고 단기적으로도 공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시해드린 이런 대응 자료 이런 것들은 당연히 매일매일 최신화가 된다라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매집 가격대, 그 다음에 이 목표가들 당연히 분할로, 자, 기본적으로 당연히 분할로 해야 이 리스크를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비중 조절, 제가 가장 강조드리는 비중 조절과 이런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것들만 여러분들이 착실히 수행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돈을 잃을 일은 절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관련해가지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는 거, 이렇게 종목 선별 관련된 이 주도 테마, 이 테마주, 전력 설비 테마 엮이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이건 여러분들이 다 볼 필요도 없고 볼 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딱 집어드리는 몇몇 개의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면, 자, 그리고 이 후발주자가 될 수 있는 후보들, 요런 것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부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좌를 불리는데 분명히 일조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이 종목 선별 자료 같이 묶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참여 의사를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자, 제일이라고, 자, 제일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이 서비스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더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제목 밑에 이렇게 조회수 옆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를 클릭을 딱 하시면 자, 이렇게 설명이 뜨죠. 설명이 뜨는데 요 밑에 보시면은 요 맨 위에 노란색 요거를 여러분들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딱 하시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손쉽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이는 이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폰과 PC 둘 다 활용이 가능한데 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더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자, 원클릭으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저에게 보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맞춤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다 무료로, 자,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단기적인 부분에서 좀 팁을 드려보자면은, 자, 이렇게 갭 상승으로 이렇게 떠가지고 위에 둥둥 떠 있는 애들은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이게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 갭을 메꾸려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올라가다가도 이런 식으로 크게 급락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당장은 어쨌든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단기적으로는 비중 조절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2,900억 정도인데 굉장히 가벼운 축에 속하는 가벼운 중소형 테마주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당히 변동성, 자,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 자, 힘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자, 섣불리 여러분들이 어떤 뇌동 매매를 한다거나 어떤 급등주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자, 그렇게 하면은 진짜 물리기 딱 좋습니다. 자, 물리기 딱 좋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거 좀 자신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이 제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